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원피스의 트라팔가로가 들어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삼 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귀칼 세계관에 로우가 들어와 상현삼 아카자와 상현육 다키 유타로 남매를 제압하고 생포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더욱 수월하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 인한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무잔은 상현을 소집한 후 타마요라는 자신의 저주를 벗어난 혈귀가 있는데 그녀가 지금 상현삼 아카자와 상현육 다키유타로 남매를 어떻게 잡아놓은 상태라고 했고, 지금까지 항상 눈에 거슬렸던 여자인데 이번 기회에 죽여버려야겠다고 했습니다. 무잔은 아카자와 다키의 마지막 기억을 읽고 그들의 기억에 타마요가 있는 것을 보자 그저 타마요만을 신경 썼고 이 모든 것이 타마요의 계략이고 소행이라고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상현일 코쿠시보보다 더 오래된 혈귀이며 최초로 자신의 저주를 벗어났기에 항상 예의주시를 했고 딱히 로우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았죠. 그렇게 상현의 혈귀 모두가 무잔의 명에 따라 타마요의 아지트를 향해 갔고 결계를 깨고 들어갔는데 이미 그곳에는 타마요가 없었고 아카자와 다키 유타로 남매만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라고 묻자 그들은 너네들이 올 줄 알고 미리 도망을 갔다고 했죠. 타마요를 죽이지 못한 건 아쉽지만 어쨌든 너네를 구출한다는 목적은 이루었으니 무한성으로 들어가자고 했고 나키메를 불러 모두를 무한성으로 다시 불러가게끔 했습니다. 그렇게 나키메의 기술로 모두가 이끌려가는데 그 순간 그 위에 지붕에 숨어있던 로우가 샴블즈를 사용했고 그곳에 있는 주들이 모두 무한성으로 같이 빨려 들어가게 되었죠. 타마요 로우에게 상현의 혈귀들을 잡고 있으면 분명 무잔이 다른 상현의 혈귀들을 불러올 것인데 당신이 어찌저찌해서 그 상현들을 죽인다면 무잔은 당신이 사라질 때까지 어딘가에 꽁꽁 숨어버릴 테니 무잔이 있는 무한성으로 숨어들어갈 방법을 찾아 무잔을 꼭 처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유시로의 혈기술로 기척을 숨기고 천장 위에 숨어있다가 무한성의 문이 열리자 다같이 들어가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시작된 최종 결전, 주들은 각자 흩어져서 그곳에 있는 혈귀들을 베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카야는 무잔을 배신했기에 혈귀들을 쳐부수며 무잔을 찾는 데 열중했고 상현육 다키유타라면은 자신들의 심장을 빼앗긴 상황이었지만 무잔을 배신할 생각이 없었기에 다시 귀살대를 적대했습니다.
그때 타마요가 그들의 심장을 터뜨렸고 순간 엄청나게 피를 토하는 다키 휴타로의 목을 금주텐겐과 사조 오바나이가 빠르게 쳐냈고 그 둘은 소멸하게 되었죠. 상현우 교코는 귀살대 주들의 목을 잘라 예술작품으로 전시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낄낄거리며 누구를 먼저 죽일지 살펴보다가 가장 덩치가 커서 우둔해 보이는 교메이에게 공격을 했고, 교메이는 엄청난 빠른 스피드로 피하더니 바위의 호흡으로 교코를 박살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교코는 엄청나게 놀라며 지금까지 주들 중에 이 정도로 강한 이가 있었던가? 라고 했는데 이미 자신의 몸뚱이가 철퇴에 날아간 상태였고 얼른 재생해서 도망가야겠다고 생각한 교코의 머리 위에 수주 기어가 뛰어올라 목을 베어버리며 소멸시켰죠. 상현사 한텐구는 여러 분신을 사용해 귀살대 주들을 상대했는데 그의 상대인 풍주사네미가 자신의 피를 사방에 뿌리자 한텐구의 분신들은 취해서 비틀거리기 시작했고 연주 미치리와 염주 쿄주로가 그들을 베어내며 박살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텐구의 본체는 숨어있었기 때문에 소멸되지 않았고, 이렇게 이곳에서 지체할 시간이 없다고 생각한 쿄주로는 로우에게 이자의 본체를 찾아주지 않겠냐고 소리쳤죠. 그때 로우가 그쪽 부분에 룸을 펼쳐놓고 스캔을 했는데 한쪽 구석탱이에 한텐구의 본체가 숨어있는 걸 확인했고 그 위치를 말해줬습니다. 그러자 풍주사네미가 악당 같은 얼굴로 뛰어가 겁을 잔뜩 먹은 한텐구의 본체를 바람의 호흡으로 찢어발겨버렸죠. 그때 충주 시노부는 상현이 도우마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가 자신의 언니 카나의 원수라는 걸 알자 엄청나게 광분하며 뛰어들어갔고 도우마는 시노부의 독공격을 맞아도 전부 소화해내버리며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시노부는 도우마의 냉기열정을 들이마셔 피를 토하며 원활한 호흡을 하지 못했고 도우마는 천천히 시노부를 잡아먹으러 가고 있었죠. 시노부는 오냐 나를 잡아먹어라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내주었고 자신의 몸에 가득한 독을 도우마가 섭취한다면 다른 주가 와서 대신 죽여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도우마가 시노부를 껴안으려고 하는 순간 상현사 아카야가 튀어나와 주먹으로 도우마의 머리를 날려버렸죠. 아카야는 시노부에게 내 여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자를 죽게 하는 건 좀 꺼림칙해서 말이지 라고 했고 시노부는 자신을 희생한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자 당황했습니다. 그때 로우가 나타나 매서운 눈빛으로 시노부를 쏘아봤고 시노부를 칼로 베어버렸죠. 시노부는 이자가 나를 배신했나? 무잔의 앞잡이였나? 라고 생각하며 원통했는데 로우는 저벅저벅 걸어와 시노부의 폐를 꺼내 폐에 박혀있는 도우마의 얼음들을 제거했고 시노부는 숨을 쉬기 편해졌습니다. 그 다음 시노부의 피 속에 있는 대량의 독을 빼낸 뒤 공중에 떠오르게 했고 의사로서 이런 독을 몸에 계속 가지고 있는 건 두고 볼 수 없다 라고 하며 가져갔고 시노부의 몸을 다시 조립해줬죠. 시노부는 자신이 꿈을 꾼 건가 멍해졌고 같은 의사지만 로우의 저건 의료기술이라고 볼 수도 없지 않나 싶었습니다. 한참 도우마가 싸우고 있던 아카자, 아무래도 상현이의 도우마에겐 전투력으로 밀리기 시작하며 몸 곳곳이 얼어붙었죠. 도우마는 어서 아카자를 제압하고 시노부를 먹고 싶어서 자신의 최대 열기술인 무빙보사를 시전해 아카자를 공격했는데 갑자기 그 얼음이 반으로 쪼개지며 도우마의 몸도 반으로 절단이 나버렸습니다. 도우마는 저 멀리서 칼을 휘두른 듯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로우를 발견했고 저 정도의 거리에서 공격이 닿는다고? 하며 놀랐죠. 로우는 샴블즈를 사용해 도우마의 잘린 상체를 자신의 앞에 오게 했고 그대로 시노부의 피에서 추출한 대량의 독을 입에 박아 넣었습니다. 그러자 도마는 온몸이 썩어 문드러지기 시작했고 아카야는 도마의 약해진 틈을 타 온몸을 파괴살 종식으로 전부 박살내버렸죠. 한편 상현의 코쿠시보와 마주치게 된 하조 무이치로 엄청난 귀기와 위압감에 움츠러들었고 코쿠시보는 무이치로를 보고 자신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무이치로는 압박감을 정신력으로 이겨내며 코쿠시보에게 덤벼들었지만 무이치로의 검술을 전부 여유롭게 피해내버린 코쿠시보였죠. 곧이어 코쿠시보는 답례를 해주겠다며 달의 호흡을 시전해 무이치로의 한쪽 팔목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때 그 장면을 본 사네미의 동생 게냐가 튀어나와 공격을 하려고 했지만 게냐 역시 칼로 이곳저곳을 베어버렸죠. 엄청난 강함에 패닉 상태에 빠진 이들. 그런데 코쿠시보는 순간 위압감이 느껴져 몸을 숙였고 그 위로 참격이 날아가 그 부근을 전부 베어버렸습니다. 저 멀리서 로우가 뛰어왔고 로우는 무이치로와 게냐에게 다가와 잘린 몸을 다시 접합을 시켜줬죠. 코쿠시보는 로우를 보자마자 엄청난 검사라는 것을 알았고 흥미가 생겼습니다. 로우 역시 코쿠시보를 보고 자신의 참격을 피할 수 있는 정도의 존재라는 것에 꽤나 놀랐죠. 코쿠시보는 달의 호흡 참격들을 로우에게 날렸고 로우는 그것들을 전부 베어내버렸는데 코쿠시보는 원거리 참격이 먹히지 않자 그대로 로우에게 뛰어들어와 공격을 했고 로우는 그 검을 막으며 씩 웃었습니다. 너 지금 내 룸 안에 들어와 있는데 너희들은 왜 이걸 신경 쓰지 않는 거지? 라고 했고 라디오 나이프를 시전해 전류가 가득한 검으로 코쿠시보를 공격하자 코쿠시보는 황급히 검을 막았지만 온몸에 전류가 타고 들어와 몸을 마비시키기 시작했고 다시 한번 검을 휘두르자 막지 못해 몸이 베어버렸습니다. 상현일의 엄청난 재생력으로도 재생이 되지 않았고 엄청난 고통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었죠. 그때 하조 무이치로가 자신의 안개의 호흡을 사용해 마비되어 있는 코쿠시보의 목을 베어냈고 선조의 잘못을 내 대에서 끝낼 수 있게 되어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무잔은 그 모습을 보고 도망가기 위해 나키메를 불러 무한성의 위치를 재배치하라고 했고 나키메는 무한성을 뒤죽박죽 섞기 시작했죠. 그러자 로우는 무한성 전체 크기로 룸을 활성화시켜버린 뒤 나키메의 위치를 파악해 더 이상 비파를 연주하지 못하도록 응 비파 압수 하면서 갈기갈기 베어버렸고 무잔의 앞에 등장을 했죠. 무잔은 네 놈은 도대체 뭐냐며 촉수를 알려냈는데 로우는 순식간에 메스를 사용해 무잔의 심장을 꺼내왔습니다. 그런데 보통 심장이 꺼내지면 잠시 동안 기절해야 하는데 무잔은 아무렇지 않아 했고 그의 이상함을 느낀 로우는 스캔을 통해 무잔의 몸 상태를 진단했는데 무잔은 심장이 일곱 개와 우동살이 다섯 개가 있었죠. 그렇게 심장 하나로는 무잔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없었고 무잔은 촉수로 당황한 로우를 쳐내자 로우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무잔 로우를 보고 네 녀석을 흡수하면 그 특이한 능력을 가질 수 있으려나? 라고 하며 다가왔고 로우는 칼을 뻗은 상태로 집중을 하고 있다가 무잔이 촉수를 뻗는 순간 인젝션 샷을 날려 무잔의 상체에 있는 심장 세 개를 날려버렸습니다. 무잔은 엄청난 속도와 파괴력에 피를 토하며 그 자리에 쓰러졌고 로우는 그대로 뛰어가 자신의 필살기 감마나이프를 사용해 무잔을 공격했습니다. 겉보기에는 무잔에게 아무 일도 일어난 것 같지 않았지만 무잔은 눈과 귀, 코, 입에서 피를 쏟아내며 쓰러졌는데 로우는 엄청난 전류의 힘으로 무잔의 주요 장기들을 전부 파괴해버린 것이었죠. 무잔은 그대로 정신을 잃었고 로우는 그런 무잔을 해부하며 혈기세포를 찾아낸 뒤 추출을 해버렸습니다. 그러자 무잔은 평범한 인간이 되어버렸고 타마요는 그 세포를 분석하면 혈귀를 인간으로 되돌린 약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했죠. 그렇게 얼마 후 아카자 네즈코, 타마요 유시로는 다시 인간으로 되돌아가는 데 성공하게 되었고 드디어 이 세상에 혈귀란 존재가 사라졌음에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로우는 이번 여행으로 꽤나 많은 걸 배웠다며 모두와 작별 인사를 하고 자신이 왔던 동굴을 통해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게 되었죠. 한편 눈을 뜬 무잔은 엄청나게 약해진 인간의 몸으로 길거리에 버려져 있음을 알게 되었고 어떻게든 다시 혈귀가 되어 꼭 복수를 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병약한 원래의 몸으로 돌아왔기에 계속되는 고통에 시달렸고 자신이 인간인 척하고 살아갈 때 어떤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그 문을 열자 인간이 된 아카자가 있었고 자, 이게 마지막이다 무잔 이러가며 주먹을 날리면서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로우가 가진 특성을 활용해 암울한 원작의 부상들을 전부 치유하는 쪽으로 전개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다른 시나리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